모주를 아무리 약한 술이라 하더라도 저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엄마랑 같이 먹으려고 했거든요. 제가 오늘 온다고 했는데 사우나를 가셨더라고요. 저를 두고. 그래서 저 혼자 혼술을 하게 됐어요. 네, 괜찮아요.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엄마 집에서 혼술하고 전 저희 집으로 가려고요. 점심은 어제 끓여놨던 청국장 데피고 있고요. 양배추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양배추랑 크랜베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크랜베리 넣어주고 제가 직접 만든 캐슈 마요 뿌려서 먹을 거예요. 이거는 머위잎인데 쌈 채소로 먹어보려고요. 얘가 쌉쌀한 게 매력이라 쌉쌀함을 그대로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이 양배추 샐러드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샐러드예요. 이렇게 살살살 비벼서 먹으면 멈출 수가 없는 맛. 지금 집 다 비어있는 상태고 이쪽에 신발장이랑 현관 있고요. 현관 문 색깔, 바닥 타일 다 바꿀 거예요. 왼쪽으로는 침실로 쓰일 작은 방, 오른쪽에는 드레스룸으로 만들 거예요. 쭉 가면은 왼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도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바꿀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안방이 크게 있는데요. 붙박이장도 있고 화장대도 있어요. 화장대는 리폼해서 사용할 거고 붙박이장도 리폼해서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빛이 잘 들어오는 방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작업실로 쓸 거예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십일자로 완전히 구조를 바꿀 예정이에요. 냉장고 똑같이 들어갈 거고 싱크대 들어갈 거고 이 부분, 이 부분이 사라지고 요렇게 아일랜드가 들어올 거예요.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고 큰 식탁, 육 인용 식탁 하나만 두고 다른 거는 두지 않을 생각이에요. 내일부터 철거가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보는 모습은 오늘이 마지막인 걸로. 공사 진행되면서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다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모나조 클렌저 다 써서 새 걸로 하나 깎고요. 코코넛 오일도 보충해줄 겁니다.
덜 익은 바나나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프리바이오틱스가 많다는 거. 그래서 얘 하나 먹고 저녁은 감자탕 비빔밥 먹을 거예요. 현미밥 넣고 찐 감자를 하나 넣으면 돼요. 예전에 감자탕 비빔밥 레시피 올리고서 반응이 진짜 좋았어요. 다들 너무 맛있다고, 또 배도 부르고 화장실도 잘 가고. 자연식물식에 맛있는 메뉴 많지만 이 감자탕 비빔밥은 특히나 더 독보적인 것 같아요. 아주 뿌듯합니다. 감자철이잖아요. 또 제철 음식으로 만들어야 진가가 더 나오니까 미루지 말고 오늘 먹고 오늘 행복하기. 어, 감자 찰진 것 봐. 원래 깻잎을 넣어줘야 되는데 어린 잎을 넣을 거예요. 수경재배가 아니고 흙에서 기른 거라 깔끔하게 안 씻으면 흙이 좀 씹힐 것 같긴 한데 깔끔하게 씻는 게 더 귀찮아요. 그런데 얘네 어린 잎 아닌 것 같아요. 청소년 잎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들깨 많이, 김자반, 파는 그냥 있으니까 넣을게요. 완성! 저는 어렸을 때 가족들이랑 뭐 매운탕집, 감자탕집, 찌개 종류 이런 걸 먹으러 가면은 메인보다는 그 마무리에 먹는 볶음밥 거기에 더 관심이 많았거든요. 마지막에 눌어서 누룽지 된 거 긁어 먹는 것도 좋아했고, 그래서 워낙 비빔밥이나 볶음밥 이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조합으로 많이 먹곤 했었는데 솔직히 비빔밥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다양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질리지도 않고 비빔밥이 한국 음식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감자 푹 익히고 잘 비벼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어요. 와, 진짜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 저 밥 먹는 동안 초당 옥수수가 도착했어요. 진짜 올해 첫 초당 옥수수예요. 너무 신나. 받은 날 무조건 생으로 먹어야 되고 전자레인지는 비추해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좀 덜해요, 맛이. 얼려 먹는 것도 그냥 한번 별미로 먹긴 괜찮은데 계속 먹기엔 좀 별로고, 이게 진짜 최고. 어, 이런 것도 주네. 초당옥수수 팔뚝만함. 완전 신선해. 너무 달아. 한 살림 같이 뜯어볼게요. 비름나물 고추장 무침 해먹고 싶어서 주문했고요. 중간에 튀어나온 거 귀여워. 육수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채소인 냉면 육수, 유기농 당근, 현미국수, 이거 진짜 쫄깃하고 맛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면. 납작 당면, 통밀 사십 식빵, 유기농 쌀 현미, 국산 사과로 만든 사과식초까지. 가격은 총 삼만 천구백 원.
통밀식빵은 저도 이번에 처음 사 먹어보는 건데 뭐 버터라든지 우유, 계란이 안 들어가 있어서 비건이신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통밀로 만들어서 그런지 색깔이 살짝 어둡죠. 더 맛있어 보여요. 통밀 특유의 구수한 향. 조만간 감자 사라다 만들어서 통밀식빵에 올려서 먹으려고요. 점심으로 아보카도 비빔밥 먹어요. 오이랑 아보카도, 간장이랑 와사비 조금 넣고요. 돌김자반 요렇게만 넣어도 진짜 엄청 맛있어요. 아침에 인테리어 담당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첫날은 철거 작업 때문에 먼지가 엄청 나고 막 시끄럽고 정신이 없나 봐요. 다섯 시쯤에 방문해서 현장을 체크하려고 해요. 음, 향 너무 좋아. 다시 또 참외로 돌아왔어요. 저는 과일 껍질 깎는 게 귀찮아서라도 웬만하면 유기농 사 먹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껍질에 영양이 더 많이 들어있는 거 아시죠? 제가 오늘 외출했다가 진짜 너무너무 예쁜 앞치마를 발견했어요. 짠! 보세요. 패턴. 패턴 너무 이쁘죠? 이거는 약간 수채화 느낌, 파스텔 이런 거고 저 지금 옷이랑도 비슷해요. 이거 완전 스프링, 봄. 봄을 그냥 박아놓은 거. 너무 이쁘죠? 길이도 아, 너무 완벽해. 이 끝에 라인이 정말 마음에 든다. 이런 패턴의 앞치마예요. 너무 이쁘다. 뒷모습도 귀여워. 그쵸? 집 이사 가고 이쁘게 주방 꾸민 다음에 요 앞치마 입고 콘텐츠 찍을 거예요. 너무 짜릿해. 근데 저 이렇게 봤을 때 귀가 양쪽이 보이는 게 나아요? 아니면 한쪽 비대칭으로 살짝 가리는 게 나아요? 항상 이렇게 했었는데 거슬리는 게 싫어서 자꾸 넘기더라고요. 근데 넘기는 것도 나는 괜찮은데 화면에 보이는 모습은 어떤지 모르겠네. 저는 지금 비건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매번 건강한 음식만 보여드려서 심심하실까봐 라면 끓이는 거 장면을 넣어봤는데요. 맛있는 비건 라면이라고 이거 좀 괜찮아요. 물론 가공식품이기 때문에 성분이 좋은 건 아닌데 다른 라면들에 비하면 굉장히 착한 편이에요. 맛도 있고. 아, 이거 삼양에서 나온 거구나. 만약에 라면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건강에 나쁜 것 때문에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라면이 차선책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먹어봤던 것 중에는 제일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라면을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라면 끓이는 방법을 좀 까먹은 거예요. 국물이 다 쫄아버렸네.
저 예전에는 라면을 일주일에 세네 개씩 먹던 사람이었거든요. 원래 라면에 들어있는 조미료를 넣어야 되는데 저 기름 싫어가지고 그거는 안 넣었어요. 그랬더니 기름 거의 안 떠있고 맑은 국물 느낌? 튀긴 면이 아니어서 좋아요. 음, 라면 맛. 현미밥도 말아 먹을 거예요. 비건 케이크 먹을 거예요. 짜잔. 헤이즐넛 맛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가까이서 보면 요런 느낌. 와, 이거 누텔라 케이크 맞아요. 맛있다, 이거. 제가 누텔라 진짜 좋아하거든요. 땅콩인지 헤이즐넛인지 모르겠는데 견과류도 씹혀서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행복해. 저녁은 치아바타랑 감자 샐러드, 캐슈마요 부어주고 맛있겠다. 비건 시금치 치아바타라는데 귀엽죠? 하트 모양. 하트를 쪼개버려. 와, 음, 향이 너무 좋다. 어, 안에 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음, 빵떡 식감 재밌네. 괜찮은데요? 시금치 부분에도 뭔가 하얀색이 들어있어요. 어, 여기 식감 되게 특이하고 매력있다. 하지만 메인은 나의 감자 사라다. 이렇게 올려서 먹을 거예요. 완전 맛있겠죠?
이 혀를 연장해서 깔아주고 조금 더 넓게 넓게
여섯 개 정도 들어가겠는데요? 네네. 아, 저 넓은 게 좋아요. 네. <laughs> 네, 역시. 네네네, 맞아요.
그 천장 빛을 나에게 비추니까 간접 조명.
오랜만에 점심으로 박막례 할머니의 간장 비빔국수를 먹습니다. 와, 오전에 현장 다녀오니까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옆에서 막 드릴 소리 들리지, 생각해야 되는 것도 많지, 너무 정신이 없는데 그래도 한 발씩 한 발씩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명을 직부등을 할지 아니면 동글동글한 매립등을 넣을지, 그리고 위치는 어느 정도로 할지, 콘센트는 어디에 붙이고 좀 세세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의 집을 만드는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경험 같아요. 의미도 있고. 밥 먹고 힘내서 또 내일을 위해 일을 해야지. 저녁은 스무디볼 먹어요. 스무디볼 진짜 오랜만이죠. 여름이 왔다는 뜻이에요. 방금 전까지 중고나라랑 당근마켓 내놓아야 되는 물건들 사진 찍어가지고 올렸고, 다행히 연락이 좀 많이 와가지고 이삿날 잘 갖고 가실 수 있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씩 짐 정리를 하니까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이사를 간다는 걸.
내일은 오전에 가구 실장님이랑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싱크대나 아일랜드 사이즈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안쪽에 구조, 뭐 인출장을 할 건지 서랍을 할 건지 여닫이로 할 건지 이런 것들 자세히 이야기해서 확정하고 공사가 진행될 것 같아요. 다행히 제가 원하는 것들을 잘 귀담아 들어주시고 해주시려는 담당자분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공사 현장 가보니까 엄청 시끄럽고 정신없고 먼지 날리고 대단해 보였어요. 그런 환경에서 매일 일하는 기사님들이랑 담당 선생님이 대단해 보였어요. 스무디볼 너무 맛있어서 거의 싹싹 긁어 먹었어요. 이거 그릇 꽤 크거든요? 너무 맛있어. 이거 완전 강추. 이번에 아이허브에서 구입한 캐슈 버터가 들어간 그래놀라예요. 비건분들도 먹을 수 있는 그래놀라고 너무 맛있고 약간 견과류의 고소한 맛, 막 코코넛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취향 저격. 스무디 볼에다가 토핑으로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제가 스무디 볼을 막 엄청 달게 만들지 않거든요. 근데 그래놀라가 살짝 다니까 이 둘의 조합이 진짜 아, 너무 맛있어요. 그래놀라 강추.
지금 일단 그 자체가 지금 여기 이제 삼 인치짜리
Why you always look so good with bed head?
아, 조명 티 파이브가 아니고 엘이디 들어가요?
어, 선, 선을 빼서 이제 또 그다음에 여기도 이 인치 세 개.
Why you always get everything that you ask for? Why am I the one that's bending over backwards, trying to get attention? I already worked my ass off. Why does it always take time to make time? We just trying.
열무김치 비빔밥이에요. 열무김치랑 새싹, 김자반, 참깨 넣고 비비면은 완성됩니다. 아까 공사 현장 보셨겠지만 와, 진짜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 소음도 굉장히 심하고 그때그때 제가 하는 결정이 결국 제 집이 되는 거니까 근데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요소들을 다 고려해서 최선의 결정을 내야 한다는 그 압박감 있죠. 부담감? 그것도 굉장히 컸고 되게 짜릿하고 재밌는데 그만큼 high risk high return? 그런 경험이었어요. 좋았어요, 저는. 오늘 든든하게 밥 먹고 내일 또 현장 방문해서 이야기한 거 잘 되고 있는지 제가 놓친 건 없는지 이런 것들 체크를 해봐야겠죠. 아, 그냥 뭔가 지금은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나중에 보면은 부족한 부분도 물론 있겠죠. 놓치거나 이런 부분도 있을 텐데 쿨하게 그냥 인정하고 뭐 어쩔 수 없지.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최선을 다한 다음에 빨리 공사가 <laughs> 끝내서 집에 들어가서 그냥 편하게 쉬고 싶어요. 세상에 쉬운 일이 없구나 정말. 와, 다들 너무 대단하고 진짜 존경스럽습니다.